하나, 둘, 셋.
아니, 이 정도 괜찮아 지금.
탈출. 아이고, 아이고. 야.
Nice.
야, 씨. 절로 가. 아, 이씨.
왼쪽으로 쳤는데도.
살살 툭 치면 되지. 그걸 왜 그렇치냐.
아까지 하도 안 나가고.
Two.
모르게 얇네 생각보다.
Three. 야, 일로 와. 일로 와, 나 찍어줘.
예?
나 찍어줘, 이거 벙커.
누르면 돼요?
가만히 있으면 돼. 그냥 찍고 있어, 지금.
Wow.
맞지? 벙커 탈출이라는 거야, 벙커는. 손을 찍어줘. 손 찍어줘.
아, 남들 헤맬 때 열심히 쳐야지.
Nice out.
Nice.
Nice out.
어우, 잘 쳤어. Good shot.